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리콜 일드 조합에 대한 전설 공격 영상입니다. 구간은 오십육 층인데 공격 오 회를 안 받아서 오십칠 층처럼 보일 뿐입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첫 번째는 외곽홀 배치입니다. 제가 슈퍼월브를 들고 가는 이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열두 시를 아처 한 기로 체크 한번 해주고 화염투척기를 넣어줍니다. 세 시에 퀸이를 넣고 슈퍼월브로 벽을 열어서 홀까지 따낼 예정입니다. 벌룬으로 독마법 먼저 빼줍니다. 헤드헌터나 독마법을 챙겨가지 않으므로 분노와 얼음마법으로 세 시를 정리해야 합니다. 얼음마법으로 뇌전, 퀸, 킹을 모두 다 얼려주면서 굉장히 큰 이득을 받습니다. 홀을 잡고 나면 퀸과 힐러는 튀튀합니다. 홀을 잡는 과정에서 시간만 잡아먹는 구간은 빠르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병력은 벌룬 열 기이며 중간중간마다 화투의 상태를 확인해줍니다. 홀폭 독댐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한 시에 일드를 넣어 길 정리를 해주고 두 시에서 본대 워든 투입합니다. 일 분 삼십 초에 본대가 투입되지만 일드 공격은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 않으므로 초반에 시간을 좀 쓰더라도 괜찮습니다. 네 시에 킹과 퀸을 넣어주고 로챔은 쓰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제는 전설에서 안 보면 서운할 것 같은 배치입니다. 아홉 시에 퀸을 넣어서 대공포와 로챔까지 잡아내려고 했으나 로챔까지 잡아내는 것은 실패했습니다. 퀸 일 파트에 분노와 얼음을 넣어야 할지 말지는 상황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퀸일의 위치를 선정하는 저만의 기준은 일드의 진입각을 예쁘게 다듬어주면서 대공포, 홀, 핵심 방타, 퀸, 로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따낼 수 있다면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일반적인 일드를 사용했을 때 일자로 주르륵 뿌렸을 때 일드들이 중앙으로 안 가는 분들은 리콜 일드를 쓰시면 일드를 중앙으로 잘 보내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한쪽은 리콜 퀸일로 정리를 하고 반대편은 킹과 퀸으로 다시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일드들이 중앙으로 잘 들어갑니다. 홀 주변이 빈약함으로 얼음으로 투명 마법 타워와 홀을 얼려주면 분노를 쓰지 않아도 홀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투명 마법 타워가 발동되면서 공격이 개망할 뻔했네요.
안전하게 분노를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중앙홀 배치에서 홀을 못 따내는 경우에는 로챔을 넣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전비로 홀 저격을 실패했을 때 로챔으로 홀을 잡아내는 영상은 뒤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는 돌돌이 느낌의 중앙홀 배치입니다. 세 시에서 퀸힐을 시작하면 독수리 포탑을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퀸이 세 시에 열린 벽으로 들어갈 듯 하다가 갑자기 빠져버립니다. 퀸힐 길정리 용도로 베이비용을 데려가면 좋긴 하지만 본대의 인구수를 줄이기에는 조금 빡빡합니다. 퀸힐에 좀 더 힘을 주고 싶다면 일드 한 기를 줄이고 베이비용 등의 길정리 유닛을 챙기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만약 퀸이 네 시로 빠졌다면 슈퍼월브와 일드를 이용해서 퀸을 안으로 넣을 텐데 상대방 킹이 있는 곳으로 빠졌으므로 바로 튀튀해야 합니다. 퀸힐 파트에서 원하는 것은 일도 얻지 못하고 정말 길정리만 하고서 퀸힐을 마쳤습니다. 여섯 시에 킹과 퀸을 넣어주고 네 시에서 다섯 시로 본대를 넣어주면 뭔가 완파가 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홀 주변에 투명 마법 타워가 있으므로 얼음과 분노를 같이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일드가 투명 마법 타워를 박살내면서 투명 마법 타워를 얼려줬음에도 투명 마법 타워가 발동하면서 홀을 가려버립니다. 하지만 분노를 받은 벌룬들이 가까스로 홀을 잡아냅니다. 얼음 마법으로 퀸과 싱글임페를 같이 얼려줍니다. 얼음 마법을 써야 하는 곳은 홀, 모놀리스, 대공포, 싱글임페, 퀸과 로챔을 일 순위로 얼려주시고 투석기, 멀티임페, 석궁, 바람방출기는 상황에 따라 얼려주시면 됩니다. 특히 상대방 퀸과 로챔이 프리딜을 넣는 상황이 되면 용잡이 수준으로 일드를 녹여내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퀸힐 파트에서 큰 이득을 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완파를 가져옵니다. 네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대칭 외곽홀입니다. 홀을 퀸일로 잡아낼 생각입니다. 여섯 시에 슈퍼얼브를 넣어서 벽을 좀 더 크게 열었으면 퀸일 파트에서 쉽게 홀을 따냈을 것 같은데 퀸일이 알아서 안으로 잘 들어가겠지 하면서 안일한 마음으로 있었다가 정말 개고생하면서 홀을 따낸 공격입니다. 이제부터 퀸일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석궁에게 맞으면 힐러 두기와 유니콘으로는 체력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 다른 방어 타워들에게까지 얻어맞다 보니 분노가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슈퍼얼브로 벽을 크게 열어주고 여덟 시에 일드 한 기를 넣어 길 정리를 해줌으로써 퀸이 홀 쪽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런데 클랜성이 발동되고 석궁이 힐러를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극도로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상대방 로챔에게 얼음을 넣어서 급한 불을 껐는데 갑자기 클랜성에서 뭔가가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헤드헌터의 마녀의 임드까지 정말 대환장 파티입니다. 퀸 일 파트에만 분노 두 개, 얼음 두 개를 썼습니다. 여기서 물러난다면 얻은 것이 거의 없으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홀이라도 따내야 합니다. 퀸 스킬로 홀과 멀티 임팩까지 끊어내고 퀸 일 파트를 종료합니다. 퀸 일 파트에서 홀을 잡아내면 시즈 머신은 바위 비행선이나 화염 투척기를 쓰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무조건 전비로 홀을 잡아냅니다. 퀸이 큰 전투를 치르면서 힐러와 유니콘을 모두 잃었기 때문에 퀸의 체력은 회복되지 않으므로 최대한 킹 뒤에 붙어서 가도록 해줍니다. 분노와 얼음 마법이 몇 개 없으므로 정말 효율적으로 아껴서 잘 써야 합니다. 초반에 손을 벌벌 떨면서 퀸 일 파트를 했던 것에 대한 보상으로 완파를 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영상부터는 퀸 일 파트가 망했지만 완파를 얻어낸 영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돌돌이 느낌의 중앙홀 배치입니다. 퀸 일 파트에서는 가볍게 대공포만 얻어내고 튑니다. 네 시에 킹과 퀸을 넣어주고 다섯 시에서 본대 전비 워든을 넣어줄 예정입니다. 하지만 전비의 각도가 좋지 않았던 탓인지 오른쪽 바람방출기에 전비가 밀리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싱글임페에 전비가 꽂히면서 전비가 홀까지 도착하지도 못하고 터집니다. 게다가 파괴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면서 본대가 홀에게 두들겨 맞게 됩니다.
이 끔찍한 상황을 어떻게 이겨내는지 살펴보시죠. 아까 앞쪽의 영상에서 전비로 홀 제거에 실패하면 로챔으로 커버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걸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일단 전비로 홀 제거가 안 되었을 땐 홀에 붙는 일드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홀에 붙는 일드가 있다면 그 녀석에게 분노를 넣고 그 일드를 괴롭히는 강력한 방타를 얼음으로 얼려주면 홀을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홀에 붙는 일드가 있었지만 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로챔으로 홀을 저격해줍니다. 디기와 분노가 있으므로 홀 제거는 문제가 없었고 완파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은 리콜을 넣는 타이밍에 퀸 스킬이 빠지면서 굉장히 손해를 보게 된 공격입니다. 마법을 사용하면 곧바로 발동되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delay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만약 리콜 퀸이를 하다가 퀸 스킬이 빠지게 되면 퀸 스킬이 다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두었다가 리콜을 쓰셔야 합니다. 그래야 퀸 스킬로 인한 공격력 강화를 최대한 끌어냅니다. 하지만 저는 퀸 스킬이 사용됨과 동시에 사라집니다. 퀸 스킬을 쓰자마자 리콜을 쓰면 다시 넣은 퀸은 은신 상태로 시작되려나 싶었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퀸 스킬 날린 거예요. 정말 이보다 더 최악의 상황도 있었습니다. 리콜로 힐러와 유니콘만 사라지고 퀸만 덩그러니 남았는데 그게 완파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 담고 싶었는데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넣지 않았습니다. 리콜 일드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추후에 제작하는 리콜 일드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